안녕하세요. 사월 십사일 수요일 콜라입니다. 자, 화수목은 특별한 어떤 움직임이 없으면 영상이 짧습니다. 어? 지인씨가? 효성중공업. 저 오늘 제 얘 이렇게 뚫고 내려오는 거, 아, 좀 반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? 잠깐 어제까지는 했었거든요. 이때 이렇게 반전? 하, 그걸 기대는 하고 있었는데 확률은 적죠. 네. 그래서 얘 오늘 제가 팔았습니다. 그냥 아예 장 초반부터 팔았어요. 네. 팔고 여기 바닥 찍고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매수하려고요. 그냥 나왔습니다. 지금은 없고요. 손해죠? 네. 이때 팔았어도 되는데 이렇게 올라갈 줄 알았죠. 제가 그린 그림은 이거였어요. 여기서 맞고 원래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줄 알았어요. 원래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겠지. 근데 그게 아니라서 어 여기서 움직이는 거 보고 좀 기다렸죠. 이렇게 맞고 올라가고 여기 맞고 올라가던가 여기를 맞고 올라가던가 이십 일을 막던가 육십 일 막던가. 근데 이렇게 내려가죠. 어쩔 수 없죠. 도망가야죠. 지금 기관이 지금 살짝 지금 최근 며칠 동안 기관이 이상한 짓 하고 있어요. 네. 그래서 여기 백이십일 선 어떤 아 저항을 받냐 안 받냐 그건데 오늘도 살짝은 저번처럼 육십일 선 이거 봐봐요. 육십일 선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이렇게 밑에 이렇게 밑에 이렇게 밑에 갈 가능성도 있거든요. 왜냐면 한 번 나왔죠. 두 번 나왔죠. 세 번 나왔죠. 네 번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. 근데 기분이 나빠서 팔아버렸어. 아, 이 그림 나오면 그때 사면 되니까. 네. 아무튼 어제 기, 뭐야 기관이 나가는 거 보고 조금 더 참아보자. 그래서 조금만 더 이따가 매수하는 걸로 가겠습니다. 유니켐 잘했죠? 음.
외국인 매수세가 너무 세요. 지금 외국인 잘 사고 있어요. 네. 뭐 어떻게 팔 수가 없죠 이러면. 네. 이렇게 잘 사는데. 주봉도 얘가 제일 높고요 지금. 그러면 이제 흐름은 볼 때까지는 봐야 되겠죠? 어. 천칠백 원 당연히 가주면 좋겠겠죠? 어, 그래서 유니켐은 사월달 급등 나온다니까 한 천팔백 원까지는 가야지 급등 아닐까요? 네. 일단 움직임은 수상, 심상치 않고요. 나쁘지 않습니다. 지금 현재 상황. 네. 가장 좋았던 거는 이 박스권, 이 박스권을 지금 뚫고 위에서 지금 계속 버티고 있다는 거. 어. 계속 버티다 보면 저기가 자리가 돼요. 음. 유니켐 괜찮습니다. 주봉 좋고 월봉 좋고. 지엔씨. 지엔씨가 오늘 와 육 점 오 퍼센트까지 올랐었어. 시원하게 뚫었으면 좋겠다는데 일단은 뚫어줬어요. 이번에는 안 밀렸습니다. 어, 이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는데 역시 장투로 가기를 잘했어. 장투로 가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거래량도 나쁘진 않았고 수급이 없네. 네. 이 위치에서 매물대가 좀 많이 있지만 이 매물대들이 아직 안 팔았을 거예요. 이거 뭐 얼마라고 팔겠어요. 이제 육천오백 원, 육천칠백 원 막 이랬을 텐데 이 사람들. 네, 아직 다 갖고 있다면 소화하고 올라갈까? 아, 저 사람들이 팔까요? 안 팔겠죠? 더 먹고 싶겠죠? 저라면 그럴 것 같아요. 어. 아, 제가 얘를 샀던 그림은 여기서 이렇게 뚫을 것 같은 느낌이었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뚫던가. 일단은 뚫긴 뚫었고요. 네, 다행이죠? 맞고 안 내려간 게 맞죠? 이십일선 맞고 내려가는 것보단 지금 일단 그림이 좋으니까 지금 위치에서 움직인다. 잠깐만 그림 좀 잠깐 보겠습니다. 이십일선 위로 올라왔죠? 이십일선 위에서 지금 사월이죠. 아, 얘 지금 익었나? 숙성기간 돼서 올라가는 건가? 와, 그러면 이쁘게 나올 것 같은데? 아, 근데 얘 뉴스가 약한데. 근데 오늘 체결 강도도 셌네. 아, 그랬으면 좋겠다. 내일 하루 더, 뭐 이번 주 금요일까지 좀 보겠습니다. 어씨, 나쁘진 않고요, 위치적으로. 어, 포기할 수가 없었어요. 그냥 옛날에 뭐야, 나인테크 보던 느낌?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옛날에 휴, 네, 휴켐스, 휴켐스? 나인테크? 그런 비슷한 그림인 것 같아요. 하이로닉 보겠습니다. 거침없네. 어? 하이로닉. 이야. 내려간 거 끄집어 올렸네 또 다시. 아, 멋있다. 좀 쉬지 말고 칠천 원까지는 가주지. 음, 좋아 보이고요. 네. 아니 빨리 칠천 원, 칠천 원 위까지 빨리 갔으면 좋겠는데. 칠천오백 원? 이번 주에 어떻게든 이거 빨간색 지켜야 돼요. 이제 뭐 이틀 남았습니다. 네 번째 때 이런 거 한번 기대해 보자고요. 네. 근데 대신 조건이 얘가 조금 두꺼워야 되는데 얘, 나, 얘 얇아지면 안 돼요. 기본상 두꺼워져야 돼요. 적삼병 두껍죠. 그 다음에 올라갈 가능성이 많죠. 네. 뭐 확률을 얘기하는 거니까요. 저는요. 음, 대단하다.
얘도 어떻게 보면 곧 터질 애거든요. 얘도 한 오 개월 되지 않았을까요? 십이월, 일월, 이월, 삼월, 사월. 와, 거의 오 개월 돼가죠. 사, 오 개월이라고 했는데 이제 이거 뚫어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내가 칠천 원, 칠천오백 원 일단 가자고 하는 건데, 야, 제발 한번 가자. 좀 방송 재밌게 하게. 자, 아무튼 화수목은 영상이 짧은데 얘는 지엔씨랑 하이로닉이 좀 움직임이 괜-, 멋있어 보여요. 그림 제 생각대로 가면 참 좋겠네요, 이것도. 자, 아무튼 내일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